야, 야, 자리 존나 좋은데? 야, 저 집 먹으면 되겠다. 그러자 들고.
근데 여기서 5명이 여기서 4명이 나와버리는 거임.
와, 5명이 나와? 미쳤네.
한 명, 한 명. 그 1층 같이 쓰자, 이지라는 새끼.
진짜 보급 먹으러 온 애들이네.
Hello? Hey! Hey!
없죠?
Nice to meet you. 아, 와! 아! 와, the fuck!
와, 와, 내가
내 옆에 천장도 하나.
완전 개꿀잼 몰카인 거임.
땅, 땅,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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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가자. 놀리러 가자, 놀리러.
죽음. 왼쪽으로 돌아보세요. 앞에, 거기, 거기, 거기.
있다. 바로네.
네 앞이네.
맞네, 앞쪽이네.
네 정면.
거 말고.
네 뒤.
니 뒤. 저기 있다, 바위.
엉덩이가 슬쩍슬쩍 보이는 거임.
오른쪽 차.
이제 살리다. 어, 온다. 차, 내렸다. 오른쪽.
완전 저 놈들이랑 완전 싸우게 하는 거임.
왔다.
완전 개꿀잼
아니지.
살리러 가나.
몰카인 거임.
친구 같은데? 친구 맞는 거, 친구 같아. 쏴, 그냥. 맞네, 친구 맞네.
한 명 서 있다, 한 명 가만히 있다.
친구 맞네. 친구 맞네. 뚝배기 날라왔죠? 야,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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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쨌다 쨌다 쨌다.
한 대만 더 맞추면 된다, 성창아. 차 온다.
죽었네.
냅둬, 새끼야!
두 명이라고?
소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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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음기.
M16, M16, M16. 머리 쏴, 머리, 머리, 머리. 아.
뭐야, 쟤 뭐해?
쟤 뭐해?
쟤 오줌 싸러 갔나봐.
됐어. 숨어. 숨어, 이제 아까 더 있었잖아, 한 명 더.
하나 더 있었다고?
쟤 존나 싸우네.
다섯, 넷, 넷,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2대2 대 1대1! 최고의 조합!
네 명, 네 명. 야, 두 명.
아,
아, 세, 사, 세 명, 세 명.
세 명이.
야, 두 명.
오, 두 명!
아까 거기 하나 더 있었어. 아까 거기 하나 더 있었다고.
두 명.
그 기절하는 애 옆에.
맞아.
글로 넘어갔어.
방금 걸어 넘어갔어.
아니, 넘어갔어, 아예.
이제 위에서 떡배 쏘면서 내려오는 거. 이미 점프하면서 둥둥.
1대2 같은데, 그냥?
16초 남았다. 1대1대1 아니야?
1대2
1대
1대2 같은데?
같아.
1대 1.
1대2 같아.
아,
1대2 같아. 어저기 있다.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소고기, 소고기.
파밍하고 있네, 미친놈. 아, 쏘지 마. 야, 고릴라 들어, 고릴라 들어, 고릴라 들어.
아.
고릴라 들어, 빨리. 바로 앞에 있잖아, 이거.
사라졌죠? 위에서 뛰어나오는.
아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저 위에 있다, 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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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있다.
있다, 위에 있다.
바로 앞에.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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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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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아!
이걸?
개 시끄럽네.
와, 이걸 하늘에서 내려온 준 그로자가?
야, 진짜 그로자 진짜 개 진짜로.
완전 개꿀잼 몰카인 거임. 혼자서 살아남아가지고.
드디어 개꿀잼 몰카 메타 이겼다.